할렐루야, 마라나타, 찬미 예수. 우리는 모두 기도원 삼백 용사입니다. 아멘. 에, 오늘은 계속해서 다니엘기도학교 오백사십일 일째입니다. 이엠 바운즈의 기도 전집에서 이백구십육 회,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어제에 이어 대제사장으로서의 드린 주님의 기도. 대제사장으로서 드린 주님의 기도. 요한복음 십칠 장의 기도죠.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전해드립니다. 무엇보다 이 기도에서 예수께서는 자신을 위해 기도하시는데 겟세마네에서처럼 탄원자로서 약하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힘있게 기도하십니다. 지금은 어두움과 지옥의 압박이 없으며 두려운 시기로 넘어가기 전에 잠시 틈을 내어 예수께서는 자신이 영광을 받도록, 그리고 자신이 높아지는 영광을 받음으로써 성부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게 되기를 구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 대한 자신의 숭고한 충성과 정절을 공표하셨습니다. 이 하나님께 대한 충절이야말로 도고의 본질적인 요소입니다. 우리는 경건한 생활로서 어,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확고한 충성이 하나님께 대한 유창한 탄원이 되며 우리의 옹호하는 바를 얻을 수 있고 그에 대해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 기도는 보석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벽은 견고합니다. 참으로 심오하고 화강암처럼 견고한 진리들입니다. 깊이를 알 수 없는 신비입니다. 참으로 깊고 풍성한 경험이 있을 때에만 다음과 같은 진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내 것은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 내 것이온데 내가 저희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저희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저희 안에 있고 나도 저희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라. 아버지여, 창세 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멘. 여기서 멈추고 한번 물어봅시다. 우리에게 영생이 있는가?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을 통해서 알고 분명히 의식하고 있는가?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한 인격체로, 인격적인 구주로 알고 있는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알고 또 잘 알고 있는가? 이것이, 이것만이 영생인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제사장으로서 드린 주님의 기도. 우리 찬송가 오백사십이 장, 옛날 제가 주일학교에서 많이 불렀던, 배웠던 찬송이죠. 구주 예수 의지함이. 통일 찬송은 삼백사십 장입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고 읽어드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 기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은 결과적으로 나를 위해 사는 것이고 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우선순위를 정해야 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어, 기도도 그렇고 우리의 삶 전체가 어떻게 되어야 합니까? 먼저 우선순위를 정해야 한다. 에? 이 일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인가? 이 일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인가? 이 기도가 먼저 하나님의 영광인가? 에, 그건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야죠. 어떤 은혜입니까? 우리의 심령, 우리의 성품이 거룩해지고 성결해지고 경건해지고 깨끗하게 될 때 에, 순수, 순도 백 퍼센트 어? 어, 금처럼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그런 기도, 그런 에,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영광을 위해서도 어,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으면 망하는 것도 아니고 예수 믿으면 좁은 길, 좁은 문, 그것이 힘든 일도 아니에요. 예? 죄를 짓는 것보다 죄를 짓지 않는 것이 더 쉽지요, 사실은. 그렇죠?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은혜를 받자. 이건 믿음장 후에 히브리서 십이 장의 결론이에요. 우리에게 어떠한 질곡과 어떠한 고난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서 우리는 원망불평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먼저 먼저 우리 주님이 최고, 최고봉, 그렇죠? 에, 우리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십이 기쁜 일세 오백사십이 장, 통일찬송은 삼백사십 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려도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니엘 기도학교 어, 계속해서 오백사십일 일째 운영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유튜브로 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한 생명이 아버지 기도원이 되고 기도원 용사가 되고 대제사장의 삶을 살고 대제사장의 기도를 드릴 수 있다면 얼마나 만족하고 감사해야 합니까? 아버지, 아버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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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우리 예수님을 아는 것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귀한 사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은혜를 받아서 예수님과 교제하고 예수님과 사귀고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만족하며 평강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아버지여 성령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줄을 잡게 하시고 평화 통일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아, 한국교회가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 마지막 성령 시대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소원은 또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겨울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